한국을 대표하는 제작자 박찬욱 감독과 배우 강동원, 박정민, 차승원 주연까지 화려한 제작진과 배우들만큼이나 영화 전란에 대한 기대감이 뜨겁습니다. 한 달 전 넷플릭스가 전란 예고편을 공개한 이후 해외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적이었죠. 전란은 임진왜란이라는 시대적 배경을 두고 혼란의 시대에 함께 자란 조선 최고 무신 집안의 아들 종려와 그의 몸종 천영이 선조의 최측근 무관과 의병으로 적이 되어 다시 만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그리고 이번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OTT 작품으론 처음으로 개막작으로 선정되자 해외 시청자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는 로맨틱 코미디나 멜로드라마가 자연스럽게 떠오르지만 한국 드라마가 해외에서 처음 인기를 얻었던 2000년대 가장 큰 활약을 한 장르는 사극이었습니다. 그중 대표작은 역시나 대장금이었죠. 우리나라 전통과 역사 속에서 그려지는 권선징악은 전 세계 어떤 시청자들에게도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다 2019년 넷플릭스에서 킹덤이 공개됐을 때 전 세계는 한국 사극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킹덤은 실제 조선시대의 역사적 배경을 바탕으로 좀비라는 판타지적 요소를 가미해 흥미로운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냈습니다. 드라마가 공개되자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전통 건축물, 갓과 한복 등 한국 전통의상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고 순식간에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심지어 갓을 쓰고 돌아다니는 외국인들까지 눈에 띄었죠. 조선시대의 권력투쟁, 계급 갈등, 생존 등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는 동시에 권력층의 부패와 무능, 민중의 고통 등을 묘사해 현대사회에 대한 은유적 비판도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한국 작품만의 독특한 조합은 기존의 사극이나 좀비물과는 차별화된 신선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사극보다 정치 드라마가 정치보다 스포츠가 더 인기인 미국에서 이토록 많이 킹덤을 봤다는 건 이 작품이 얼마나 뛰어난지 증명하고 있는데요. 한국 사극의 인기는 한국 관광으로도 이어져 한국의 전통문화와 역사에 매료된 외국인 관광객들은 한국 첫 번째 코스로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방문하게 되었죠. 한복을 입고 고궁을 거닐면서 드라마 속 장면을 재현해보는 것은 사극의 세계관을 직접 체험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찍은 사진을 SNS에 공유하며 이는 또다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그리고 한국 사극에 완전히 빠져든 해외 시청자들은 킹덤 후속편을 애타게 기다려왔습니다. 전란 예고편이 공개됐을 때 얼마나 많은 네티즌들이 기대와 흥분을 드러냈는지 한국 사극에 대한 관심을 그대로 알 수 있었는데요. 영상 반응을 보면 한국이 혼자서 넷플릭스를 구해내고 있습니다. 예고편만으로도 정말 굉장해 보입니다. 한국은 절대 우리 실망시키지 않죠. 한국 작품이 넷플릭스를 살리고 있다는데 이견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킹덤3는 언제 나오는 거죠? 박찬욱 이름을 보자마자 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려고 했던 실제 역사를 배경으로 한 것 같습니다. 서양인들에게 익숙하지 않지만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박찬욱 이름 나오자마자 좋은 작품일 거란 확신이 듭니다. 엄청난 대작이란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넷플릭스는 킹덤 새 시즌을 먼저 제작해야 합니다. 벌써 몇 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양인들은 동아시아 역사에 익숙하지 않기에 이런 시도는 좋아. 하지만 한국 작품이면 분명 결말은 비극일 것 같아. 너무 비극적인 결말은 우울해져. 이 작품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실제 전쟁 역사를 배경으로 하는데 행복한 내용일 리가 없어. 그런 과거를 두고 현재 한국이 있다는 그 자체가 근사한 드라마가 된 거지. 진짜 재밌어 보이긴 하지만 킹덤 먼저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좀비도 같이 나와주면 안 될까요? 강동원, 박정민, 박찬욱 이름만 들어도 흥분됩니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나와서 정말 기대되고 당장 보고 싶어요. 한국 시대극은 무조건이야. 이런 역사 배경 작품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킹덤3도 빨리 만들어줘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국 연예 전문 매체 콜라이더는 새로운 전란 예고편에서 조선시대가 돌아왔다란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은 사랑, 전쟁, 우정, 충성심, 배신 등 수많은 주제를 탐구하여 광범위한 내용으로 영화와 드라마를 만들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이라 전했습니다. 영화 비평 매체 인디와이어는 한국의 역사 서사시가 박찬욱 감독에 의해 재미있고 유쾌하며 흥미진진하게 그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강동원, 박정민, 차승원, 김신록, 진선규, 정성일 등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배우들의 연기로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을 선사하는 한편 박찬욱 감독의 고유한 터치에 의해 운명에 맞서 싸우는 이들의 이야기를 밀도 높게 담아낸 작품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연예매체 NME 역시 전란의 예고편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국 배우들에 대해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출신이 노비일 뿐 기품과 기백이 넘쳐 흐르는 검객 강동원과 우정과 분노로 휘청거리는 복잡 미묘한 감정의 무사 박정민, 고집스러우면서도 비겁하기 이를 데 없는 왕 선조 차승원, 의리 있고 담력 있는 의병 김신록, 자애롭고 현명한 장군 진선규, 교활하면서도 유능한 적장 정성일. 배우들이 각각의 캐릭터로 전란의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집중해본다면 한국의 역사에 대해 같이 감동하고 분노하며 시대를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생각하게 할 것이라고 말이죠. 영화 전문 매체 스크린데일리는 전란 김상만 감독, 박찬욱 감독과 넷플릭스 협업에 대한 이야기란 제목의 기사에서 박찬욱 감독의 완성도 높은 각본과 김상만 감독의 감각적인 연출이 어우러져 운명에 맞서 싸우는 이들의 이야기를 밀도 높게 담아낸 작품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국 배우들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뛰어난 연기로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을 선사한다고 전했는데요. 이 영화는 역사물인 동시에 복수극입니다. 부산 영화제 개막 이후 전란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속도감 있는 전개와 박진감 넘치는 연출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끄는 일본군이 조선을 침공해 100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낸 참혹한 역사를 배경으로 등장인물들의 감정선에 공감하며 몰입하다 보면 큰 감동을 불러올 것이라는 평입니다. 넷플릭스 역시 전란은 숨기지 않고 본능처럼 튀어나오는 박찬욱식 유머 코드가 설명할 것도 없이 너무 재밌고 굵직한 갈등과 대결의 국면으로 설계해낸 이야기가 긴장감 넘치게 흥미진진하며 시종일관 박력 있게 부딪히는 전개로 인해 전 세계에 큰 감동을 줄 것이라 자신하고 있는데요.
한국 콘텐츠가 장악하고 있는 넷플릭스의 이번 주말 전란까지 공개된다면 또 한 번 한국이 넷플릭스를 휩쓸 것이란 기대와 함께 최근 한국에서 발표된 초대형 프로젝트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기적은 오직 한국에서만 가능하다며 찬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발전 뒤에는 가슴 아픈 역사를 비롯해 수십 년간 해결되지 않은 뼈아픈 상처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한 달에 2만 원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돌아온 대가는 참담한 눈물뿐인 참전용사들, 생활고에 내몰린 참전용사들, 무너지는 삶과 빈약한 예우, 6.25, 한국전쟁 당시 한국을 지켜내기 위해 목숨을 걸고 전장에 뛰어들었던 참전용사들. 그러나 전쟁이 끝난 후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믿기 힘든 가난과 처참한 고통이었습니다. 한 끼 식사조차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죠. 더욱 안타까운 점은 많은 참전용사들이 정부나 사회의 보호에서 벗어나 그들의 존재조차 잊힌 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 국내 기업이 한국 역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지원을 발표하며 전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 기업은 굶주림에 허덕이는 모든 참전용사들에게 무료 식사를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인프레쉬라는 이름을 가진 이 기업은 평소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참전용사들을 위해 주거 개선, 전자제품 지원, 무료 식사 제공, 의료 지원까지 참전용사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실질적인 지원을 이어온 곳입니다. 그리고 이번 6.25 전쟁 정전 71주년을 맞이해 여기 보이는 6.25 한국전쟁 당시 상징적인 태극기를 새긴 후원카드를 통해 서울을 비롯한 전국의 지정된 식당에서 모든 참전용사들이 언제든지 무료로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전례 없는 파격적인 후원을 시작한 것인데요. 무료로 제공을 하게 된 가게들은 인프레쉬에서 시각장애인들의 일상을 위한 프로젝트로 점자 메뉴판을 수제작하며 무료로 배포해줬던 곳들로 현재 전국의 참전용사들이 카드만 제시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쳤으며 그 비용은 전액 인프레쉬에서 부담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런 규모의 지원은 한국 역사상 전례가 없었던 일이죠. 더 놀라운 점은 이 기업이 소수의 인원으로 운영되며 재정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웅들을 외면할 순 없다는 확고한 신념으로 끝없는 추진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참전용사에게 대규모 수술을 지원하고 다리를 잃은 참전용사에게 전동휠체어를 제공하며 생활고에 허덕이는 참전용사에게는 후원금을 지원하고 참전용사 후손들에게는 장학금을 지원하는 등 열악한 환경에 놓인 참전용사들에게 주거 개선과 전자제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후원은 인프레쉬라는 기업 이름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전달되고 있는데요. 한국은 절대 은혜를 잊지 않는 나라입니다. 국가가 아닌 민간 기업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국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인프레쉬는 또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태극기 키링은 6.25 전쟁 당시 상징적인 태극기로 인프레쉬와 장인의 합작을 통해 오랜 시간 연구 끝에 완벽하게 재현되었습니다.
실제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겠다는 참전 용사들의 결연한 의지가 서명으로 담겨 있으며 휴대폰, 가방, 차키 등에 걸 수 있는 키링 형태로 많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역사를 기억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특히 이 후원 제품의 수익금 일부는 6.25 참전유공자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전달되며 그 의미를 더하고 있죠. 저도 이 뜻깊은 후원에 동참하게 되어 한국인으로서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후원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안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많은 6.25 참전 용사님들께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그분들을 위해 함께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동참이 6.25 참전 용사님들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